엄마 말 들어? 웃어야지.
엄마 잘했어.
세상에.
자자.
엄마가 그만하란다고 그만하고 쳐다보고 있는 거 봐라. 기가 막혀서.
자자.
어떻게 된 거야 어린애를 세상에.
자자 너.
여기서 저기서 시끄럽고 막 그런데.
눈 봐,
막 울다가. 그러게 말이야. 눈도 못 감고 야.
아니, 눈 감아.
눈 감아?
자려고 하잖아.
저렇게 시끄러운데 어떻게 자. 에휴, 우리 애기. 응, 엄마가 그만 그러니까 그냥 딱 울다가 그냥 그만두고 쳐다보고. 아가, 할머니 왔어. 하율아, 할머니는 어때? 일어나도 되지 너. 엄마가 그만해도 할머니 왔으면 일어나도 되지 않냐?
기절했어요?
<laughs> 아니야.
엄마 기절 자려고 막 준비하는데 엄마가 얘기하니까 다시.
바람 저렇게 분다.
응.
가을바람 불듯이 불어.
못 나가겠다 너.
응, 나가지 마. 감기 걸려. 잔다.
이거 봐. 웃잖아.
웃네.
와.
딱 이쁘다니까 웃어주는 거야?
못 나가겠네. 바람이.
진짜 많이 웃었어, 맞지?
응, 진짜 많이 <laughs> 이러고 웃었어. <laughs> 지금 또 웃는다. <laughs> 아이, 엄마 젖가슴 만지고 그냥 있으니까 기분이 좋은가 보지. 응?
뭐 이렇게 기분이 좋아.
응.
좋은 거지. 기분이 좋은 거야 지금. 응. 엄마, 우리 엄마가 어떻게 생겼나. <laughs> 또 막 깔깔깔.
그거 꼭 머릿속에 명심하는 게 좋아. Got it?
응. 네가 웃어. <laughs> 에이, 그 자식. <laughs>
Are being ironed. 근데 왜 is made가 아니야? Is a computer.
에이,
Why가 뭐야? Why do we
계속 기분 좋은 일이 많구나. <laughs>
So what can we do?
응, 기분 좋은 일이 많아. 얼마 만에 엄마 품에 안겨서 자고 있냐, 나.
The earth. Below the text. We are responsible for taking good care of the
아긍이야, 아긍? 자야 되는데 일어나면 안 되는데, 그치? 자야 되지. 너 방금 응? 깔깔깔깔 웃었잖아. 하하하하 하고. 하하하하 웃었어? 응? 그랬어? 외출하려고 입었다가 다 벗겨버렸지? 응. 어휴, 어휴, 힘들었어. 아유, 왜?
그만큼
무슨 일이야? 잘래? 알았어, 재워줄게.
많은 양을
응. 바이.
Large amount.
예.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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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What does it cost?
어이구, 어이구, 힘들었어.
이러한 문법 학습을 통해서
자.
그리고
땅콩같이 생겼다. 아이고, 아이고. 또 안 하는 거야? 또 한 번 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이거 잘하네. 스트레칭도 잘한다, 야. 그지, 하지? 아이고, 스트레칭 하는 거 봐라, 요가. 완전히. 이제 어떻게 저런 자세가 나오냐? 어휴. 어휴, 잘하네. 끙끙거리면서.
바지 벗으니까 좋아. 아이고, 바지 벗으니까 좋네. 뚜뚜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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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뚠뚠뚠 요. 따따딴딴 따따딴딴 따따딴딴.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일어날라 그래. 아이고 아이고, 일어날라 그래. 아이고 일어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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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그냥 저기 잠을 안 자서 할머니가 봉인해놨어요.
완전 잠을 안 자니까 지금 53일?
<laughs> 그러고도 똘망 똘망 똘망.
4일, 53일째 됐는데 이제 맷집이 좋아서 이제 업을만 해. 아이고.
근데 얌전하게 붙어있네.
얌전하게 잘 붙어 있어 얘. 걔 좋아해. 됐어.
하율아, enjoy being hanged. Hang in there, right? Don't fall down.
할머니 carrying you.
Mommy is busy preparing to go outside without you. <laughs> We want to take you anywhere, but it's pretty windy outside. Sorry about that. Tomorrow we shall go outside for sure. Okay?